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구원받은 백성으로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우리가 말씀 안에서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바른 사람다운 사람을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새벽에 말씀을 내려주심을 감사하고 이 말씀이 지금 이 순간에 내 귀에 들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생각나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로 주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과 함께하는 새벽기도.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주관하시는 절대자임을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으로 하나님은 천지자이시, 천, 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천지 안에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모습을 그릴 수 있는 것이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 총 육십육 권으로 구성된 그리고 천육백 년 동안 육백 년에 걸쳐 사십여 명의 기자에 의해서 기록이 됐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이 무오한, 그러니까 오류가 없음을 인정하며 성령의 감동에 의하여, 영감에 의하여 선택된 다양한 사람들에 의하여 기록되어 있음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성경을 인정하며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에 의하여 당신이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시고 절대주이심을 계시하셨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영적인 존재라 해도 성경에서 벗어난 주장에 대해서 우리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천상의 소리라 해도 성경에서 벗어났다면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책에 국한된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더 광대하신 분이지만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이라는 수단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하시기로 결정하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결정에 대해서 수용합니다. 바로 그 수용이 믿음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고집을 피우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수용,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공격성을 강조하지만 사실 믿음의 본질은 수용성입니다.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모습을 내가 얼만큼 수용하느냐가 내 믿음의 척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함은 곧 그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한다 함은 곧 그의 말씀에 순종함을 의미합니다. 제 말을 믿지 않고서는 저를 믿는다 함이 불가능합니다. 제게 순종한다 함은 곧 제 말에 순종함을 의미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함은 내가 임의대로 혹은 내 기호대로 말씀을 시사 선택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물론 우리 마음에 좀 더 큰 감동을 주는 말씀이 있고 조금 더 큰 위로와 소망과 격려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폐부를 찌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를 아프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을 일깨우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모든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모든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없이 모두 수용합니다. 그것이 바로 바른 믿음의 모습, 그리고 바른 순종의 모습입니다. 요한 사도는 밧모섬에서 주의 날에 성령께 감동을 받았습니다. 성령께서 요한 사도에게 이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라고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 사도는 그 즉시 순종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는 믿는 요한계시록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취하셨습니다. 그 두루마리에는 일곱 개의 인으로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그 인을 하나씩 어린 양이 뗄 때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일곱째 인이 떼어지고 그 후에 일곱 개의 나팔이 차례차례 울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섯째 나팔이 울리고 난 후에 오늘 본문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 힘센 천사는 아마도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진 두루마리를 어린 양 외에는 아무도 가질 수 없다고 천명한 천사와 같은 존재라고 간주합니다. 그는 구름을 입었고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으며 그의 얼굴은 해 같고 그의 발은 불기둥이며 한 발은 땅에 다른 발은 바다를 밟고 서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수하에 있는 천사에 불과한데 그 천사의 모습이 우리를 압도합니다. 그 크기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구름을 자신의 옷으로 삼고 머리 위에 무지개는 마치 면류관과 같습니다. 얼굴에서는 해같이 빛나는 영광이 있으며 불기둥과 같은 발이 땅과 바다를 밟고 서 있음은 그가 땅과 바다 곧 세상을 지배하는 권세가 있음을 가리킵니다. 그는 마치 사자가 포효하듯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 순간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사람의 말처럼 내며 말을 했습니다. 천둥을 치며 소리를 내는데 그것이 사람의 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요한 사도가 으레 우레소리로 들리는 그 말씀을 기록하여 적으려고 했습니다. 요한의 생각과 뜻으로 당연히 적어야 하는 줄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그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고 명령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요한은 당연히 적어, 적는 것이 기록하는 것이 맞다고 여겼습니다. 기록하려고 했습니다. 기록하는 것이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우레 소리를 사람의 말처럼 들려주셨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와 반대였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그와 반대였습니다. 요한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요한의 생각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것을 인봉하되 기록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 흔히 빠지는 오류입니다. 천국에 가봤다고 말한 사람 치고 책을 내지 않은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알리려고 합니다. 천국을 하나님이 보여주셨기에 당연히 그것을 사람에게 알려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는 삼층천에 다녀온 후에도 그것에 대해서 이런 방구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금하셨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보다 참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요한 사도는 으레 기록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겼습니다. 바울 사도도 자신이 삼층천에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삼층천을 보여주셨으니 으레 말씀으로 기록해야 된다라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감동은 바울 사도도 그리고 요한 사도도 그 기록하는 것으로부터 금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힘센 천사가 우레 소리로 어떤 말을 했는지 알 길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숨겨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바른 믿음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누군가가 내가 이 일곱 우레 소리를 알고 있다고 말한다면, 내가 이 우레 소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는 자신이 사도 요한보다 더 뛰어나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요한 사도보다 더 영적으로 뛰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은 우리가 아무리 답답해도 알 수 없고 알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가 하면 하늘에서 동일한 음성이 요한 사도에게 다시 들렸습니다. 힘센 천사가 가진 두루마리를 취하여 그것을 먹으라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그 두루마리가 입에는 달되 뱃속에서는 쓸 것임을 천명하셨습니다. 요한 사도를 고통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의 배를, 그러니까 내면을, 심령을 아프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먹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요한 사도는 지체 없이 그 두루마리를 받아서 먹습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중요한 점은 내가 생각하는 나에게 좋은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나에게 좋은 것이 늘 다르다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이 내 심령에도 좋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늘의 음성은 요한에게, 요한 사도에게 두루마리를 먹으라 명령했고 그것이 뱃속에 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요한 사도는 지체 없이 먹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뱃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쓸 수 있습니다. 우리를 아프게 할 수 있고 우리를 대단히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먹으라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그것을 지체 없이 먹어야만 합니다. 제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믿음은 우리를 대단히 불편하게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바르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것은 우리의 삶을 더 불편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이유는 지금 나에게 조금 불편할지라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취해야 할 영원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오직 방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물론 좋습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절대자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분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는 괜찮은 것들을 우리는 끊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것을 우리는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도 저렇게 하지만 나는 그것을 할 때에 마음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여러분 사실은 믿음입니다. 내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그 믿음이 나를 전혀 불편하게 하지 않는다면 어쩌면 그 믿음은 그냥 동물적인 내 안에 있는 본능과 같은 모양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바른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있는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아멘. 두루마리가 입에 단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까닭입니다.
우리의 심령을 살리는 말씀인 까닭입니다. 동시에 그것이 뱃속에 쓴 이유는 그 말씀이 우리의 내면과 심령의 잘못과 잘못된 것, 그릇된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거룩하지 않은 것들을 제거하는 까닭입니다. 요한 사도가 먹은 두루마리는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그 심판의 내용을 유쾌하게 내 마음속으로 간직하는 이는 없습니다. 그 심판 앞에서 우리의 내면과 심령의 악하고 그릇된 것들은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은 불편해집니다. 심판을 마주할 때마다 우리의 뱃속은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됐건 그것이 내 입에 달건 내 뱃속에 쓰건 하나님의 말씀이 행하라 하시면 하는 것이고 먹으라 하시면 먹는 것이고 금하시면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알량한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셨지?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주셨지? 하나님이 왜 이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하셨지? 하나님이 왜 이 음식은 먹으라고 하셨지? 우리는 건강과 연결해서 그것을 생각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미지의 것과 영적인 것이라고 말하는 것과 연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잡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성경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삼위일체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말씀이 하나님이 세 분이시되 한 분이심을 천명하고 있기에 그냥 그것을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분명히 인도합니다. 그 인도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는 한 우리는 가장 바른 삶, 가장 인간다운 삶, 하나님의 자녀로 가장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성령에 순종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비상계엄령이 해제됐지만 여전히 후폭풍이 너무나도 강합니다. 한국의 대외 신뢰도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떨어졌고 외국의 자본은 빠져나가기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할 때에 제발 좀 그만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사람입니다. 서로 같으면 로봇이 되겠죠. 정치적으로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같은 한국 사람 아닙니까? 생각이 좀 달라도 얼마든지 같이 의견을 이야기하고 대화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서로 적대시하지 않는 대한민국이 되게 해달라고, 서로 사분오열되지 않는 대한민국 되게 해달라고, 서로 좀 연합하는 대한민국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대한민국을 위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알량한 이성으로 갈라치기를 합니다. 알량한 이성으로 네가 옳고 내가 옳다고 서로 적대시하며 서로 죽자고 달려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같은 한국 사람 아닙니까? 한 민족이라고 한 역사 안에서 함께 고통받고 또 함께 이 역사를 일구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정치적인 생각이 달라야 사람 아닙니까? 정치적인 생각이 같다면 로봇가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각자 다 다른 사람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네가 옳고 내가 옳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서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다르기 때문에 서로 대화하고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서로 회의를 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민주주의 아닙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더 이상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악행에서, 악함으로부터 돌아서 회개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시고, 사분오열 갈라치기 하는 그 앞장에 그 선봉에 그리스도인들이 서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더러는 아버지 하나님 민주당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더러는 아버지 하나님 공화당을 지지할 수, 더러는 국민의힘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더러는 아버지 하나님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더러는 아버지 하나님 진보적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 뭐가 잘못됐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믿는 자들이 정치적인 견해가 다를지라도 정말 대한민국을 위하는 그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서 서로 연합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아버지 하나님, 서로 아버지 하나님 그 힘을 두 손을 모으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힘듦과 이 시련과 역경을 능히 이겨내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하게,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